야길입니다. 동생들과 지금 미팅을 올라왔습니다. 뜬, 뜬, 뜨드든, 뜬, 뜨드든, 뜬, 뜨드든, 뜬, 뚜르드, 뚜르드, 뜨든, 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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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뜨드든, 뚜르른, 뜬, 뚜르른, 뜬, 뚜르르, 뚜르르, 뚜르르. 빨리 와! 아무도 없다고! 빨리 와. 아무도 없어. 아, 동생들 거절합니다. 권선미, 너 솔직히 겁나지?
자, 멀리서
너 솔직히 무서워 안 올라가는 거지?
잠깐만.
네, 영상을 찍고 있습니다. 뚜르르. 좋아요, 구독 한 번씩만 눌러주세요.
자, 여기로 들어가자.
뭐? 싫어.
네.
야, 앉을 곳 있어야 돼.
안 찍고 있잖아.
따라란 딴딴.
앉아, 여기 들어가자.
어디로 가려고?
들어가서 아까 앉았던데.
아, 거기 불편해. 거기 너무 밝아서 안 보여, 거기도.
그래,
야, VIP실.
안 돼. 그럼 VIP만 들어갈 수 있는 거야.
아니야. 아니야. 하고. 아, 꺼! 야, 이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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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! 저 혼자 올라가겠습니다.
샤워시설은 남자 쪽은 현재 진행되는 좌측편 전광판 밑에 보면 샤워실 있고요. 여자 샤워실은 우측편 전광판 밑에 오버쿼터 뒤쪽에 보시면 여자 샤워실이 있습니다.
가자가! 제발 보시고 제발 좀 좋아요 좀 눌러주세요. 아씨.
경이야.
네. 네. 동생 개새끼들 새끼입니다. 제 동생 이름은 첫째가 권선주고 막내가 권선미입니다. 이렇게. 네. 영상 잘 보셨죠? 제발 좋아요랑 구독자 꼭 눌러주세요.